수능관 컨텐츠를 통해 세부적인 모의고사 기출문항 검색 및 출제가 가능합니다. 맞춤 프린트 기능을 클릭해주세요. 좌측에 출제할 교사와 반을 선택해주세요. 새 프린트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문항 저장함을 생성해주세요. 모의고사 기출문항 검색 기능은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제 기출문항의 키워드를 입력하여 문항을 검색하는 텍스트 검색 기능입니다. 검색을 원하는 과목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기출문항의 3가지 키워드를 입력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하단에 검색된 문항 수를 확인할 수 있고 우측에 미리 보기 버튼을 통해 검색된 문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장할 문항을 체크해주세요. 쌍둥이 보기 버튼을 통해 해당 문항들의 쌍둥이 문항도 체크 가능합니다. 저장할 문항을 모두 체크하신 후 저장 버튼을 통해 저장이 완료됩니다. 두 번째는 모의고사 출처를 통한 세부적인 검색이 가능한 출처 검색 기능입니다. 검색할 학년, 출처, 시행연도, 시행월을 클릭해주세요. 더 세부적인 검색을 원하는 경우 문번과 선택 과목까지 선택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처음과 같이 문항 체크 후 저장 버튼을 통해 저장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폭 넓게 문항을 검색할 수 있는 과목 단원 검색 기능입니다. 검색을 원하는 학년, 출처를 선택 후 시행연도와 시행월을 폭 넓게 선택해주세요.
세부적인 검색을 원하는 경우 과목 단원, 선택 과목까지 선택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하단에 검색된 문항수를 확인할 수 있고 우측의 미리 보기 버튼을 통해 검색된 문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과 같이 문항 체크 후 저장 버튼을 통해 저장 가능합니다. 안내해드린 여러 방법을 통해 저장된 문항은 생성하신 문항 저장함에 저장되며 미리 보기 인쇄 버튼을 통해 저장 문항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단 버튼들을 통해 문항 간격, 출처 표시 설정과 인쇄가 가능하며 문항 클릭 시 삭제 및 교체가 가능합니다.